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Sebastien Boulay라고 합니다. 저는 SOFAR Ocean의 비즈니스 개발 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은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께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회사에는 사십오 명의 해양학자와 엔지니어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기기와 소프트웨어 제조를 통해서 해양을 더 잘 이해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 저희 mission statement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전 세계 해양을 연결하고자 하고 근본적으로 이를 통해서 해양 환경에 대해 좀 더 잘 이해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방식은 간단하지 않고 여러 가지 복잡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이유는 바로 해양 관측에 있어서 정확한 데이터를 얻기가 어려워서입니다. 이런 문제는 센서의 비용 때문에 또는 개발의 복잡성이나 데, 데이터 자체의 접근성 때문에 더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희 비전은 모두가, 즉 과학자가 아니더라도 모두가 자신이 관심 있는 해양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희는 저렴하고 편리하고 유연한 센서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이렇게 처음에 여기서 착안을 했습니다. 믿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 회사는 데이터 수집을 용이하게 하자는 단순한 생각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드웨어와 센서 기술의 진화 그리고 글로벌 위성통신 네트워크의 발달로 우리는 수만 개의 원격 모니터링과 센서 디바이스를 만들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고 이들 기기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중앙화된 저장 시스템에 보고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저희 제품인 스파터 브이인데요. 이미 전 세계적으로 기상청이나 연구기관, 항만청 등에서 폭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스파터가 해양 관측 부표로 쓰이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기존 해양 관측 부표보다 서른 배나 비용 대비 효과가 높습니다. 이 부표는 앵커나 즉 닻이나 뜰개, 즉 drifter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크기가 작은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저희가 무게를 경량했기 때문에 대형 선박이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스파터는 손으로도 쉽게 설치 가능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이 소형 선박에서 사용할 수가 있었고 일반 시민 과학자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이 점이 중요한데요. 코로나로 인해 이동 제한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연구 지역에 있는 현지 사람들에게 이 해양 센서를 설치해달라고 할 수 있어서 여러분이 직접 거기까지 이동하는 수고를 덜어줄 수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관측 네트워크의 규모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더 이상 이 가격이 비싼 기기만을 염두에 둘 필요가 없고 redundancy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대신 센서 네트워크만을 고려해서 하드웨어 걱정 없이 데이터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데이터가 제공하는 정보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저희 스파터 부표를, 부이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부표가 필요한 것 이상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 단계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바로 스마트 계류, smart mooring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계류는 로프나 체리, 체인으로 이루어지는데 저희는 대신 강한 케블러 케이블을 사용을 했습니다. 스파터 부이는 수중 센서에 전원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 케이블을 통해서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접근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보통 수중 센서는 물속에 몇 개월 두었다가 나중에 찾으러 갈 때까지 그동안 망가지지 않았기를 바라게 되곤 합니다. 하지만 스파터 부이를 사용하면 기기가 계속해서 꾸준히 상황 정보를 전달해 줍니다. 예전처럼 센서를 찾으러 갈 때까지 혹시 잘 되지는 않을까, 혹시나 뭐가 잘못되지는 않았을까, 어디 묻혀버린 것은 아닐까 불안할, 불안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센서 데이터를 실시간 작업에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이 스마트 mooring 버전 중에서 바닥 장착형 압력 센서가 포함되어 있는 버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실시간 수위 모니터링을 해서 폭풍, 폭풍우나 조류, 이런 출렁이는 파도 등을 연구할 수 있고 수질 센서를 사용해서 양식장 모니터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고무적 기계도 저희 기기를 사용하시는 한 기관은 해양, 해양 계층을 좀 더 폭넓게 할 수 있었습니다. 산호초도 문제를 전 세계적으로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런 문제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모두 아시는 아쿠아링크라는 비영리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가 저희의 이 부표 제품을 전 세계 시민과학자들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이 시민과학자는 과학자들은 파고 부표와 온도 센서 줄 등을 사용을 해서 이백 개가 넘는 지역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이렇게 방대한 센서 네트워크를 팬데믹 와중에도 사-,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저희는 단순히 이 파고 부표를 만들어서 전 세계에 판매하는 데만 중점을 두지 않습니다. 저희 비전은 이 해양 데이터에서 나타날 수 있는 허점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 스파터 부이는 이를 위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칠백 개 이상의 drifting spotter를 전 세계적으로 설치해 놓고 있는데 파트너 기관과 선박을 활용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설치하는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속에 부표를 던지는 것이 참 재밌다고도 하시는데요. 영상을 보시면 저희가 부표의 수를 얼마나 기하급수적으로 팬데믹 기간 동안 늘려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저비용의 컴팩트한 센서를 좀 더 확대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스파터 부이의 총수를 이천오백 개까지 늘리고자 하는데요. 대기압 센서나 강우 감지 같은 기능을 가진 부표의 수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스파터 브이를 사용하면 유연한 센서 payload가 가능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해양의 산성화를 모니터하고자 할 때 어떤 종류의 센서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해상에서의 상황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물론 기후 연구 등의 데이터를 제공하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해양 분야의 변화를 가져오고도 싶습니다. 다시 말해서 저희는 대규모 부포 네트워크를 팬데믹 상황이기는 하지만 낮은 비용으로도 구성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그래도 과학적인 측면도 생각해야 합니다. 이 부표 네트워크를 왜 만들어야 하는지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저희는 운항 예측 모델을 그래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파고 모델과 유사한 configuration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차이가 있다면 저희는 부표에서 얻은 최신 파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동화시키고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는 세계 지도를 보시면요. 저희의 파고 모델과 표준 파고 모델 사이의 차이, 즉 무엇이 나아졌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예측된 파고의 차이가 약 일 미터 정도입니다. 이런 차이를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은 저희의 스파터 브이 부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단에 있는 두 개의 수치는 저희의 스파터 브이를 사용을 해서 허리케인과 사이클린, 사이클론을 추적했을 때 나타난 값입니다. 상황 인식 이외에도 예측에 있어서 스파터 브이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확실히 볼 수가 있는데요. 두 경우 모두에서, 즉 왼쪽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모델의 예측선과 오른쪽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예측선을 보시면 두 경우 모두 예측선이 관측된 상황에 정말로 가깝습니다.
Really good understanding of those weather
즉, 이 기상 조건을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고 예를 들어서 해안에서의 어떤 기상이 예측되는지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저희의 연구는 이천십육 년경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기쁘게도 이렇게 저희가 얻은 경험치를 전 세계 관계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에서 현재 함께 협업하고 있는 기관들의 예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정부기관, 방산기관 뿐만 아니라 과학연구기관, 시민과학자 기관들과 협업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관은 대규모로 확대가 가능하고 저렴한 센서 네트워크라는 저희의 방식, 별도로 분산된 비싼 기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닌 이런 저희의 방식을 수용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많은 경우 프로젝트에도 직접 참여를 하는데요. 센서 제조사로서 뿐만 아니라 연구기관이자 조사기관으로서 참여를 합니다.
간략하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보시는 링크를, 왼쪽에 있는 링크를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저희의 해양 데이터를 연구 프로그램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규모와 주제를 대상으로 진행된 이백오십여 개의 프로젝트를 지원해 왔습니다. 네, 발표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의응답 시간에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